자, 76번입니다. 회사는 동아기업에 지급할 외상매입금 100만원만큼을 동아기업으로부터 면제를 받았답니다. 여러분, 외상매입금은 부채니까 대변이잖아요. 맞죠? 그럼 면제받으면 낼 필요 없으니까 차변에 사라집니다. 그쵸? 그럼 차변은 뭐다? 외상매입금이라고 하는 부채가 사라지네요. 얼마? 100만원. 그쵸? 자, 그러면 이 아이를 이제 우리가 돈을 벌었으니까 뭘로 분개하면 된다? 예, 채무, 면제, 이익으로 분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얼마? 100만원으로 분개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이제 77번입니다. 베트남의 한 기업의 수출, 7월 1일 날 수출했네요. 제품에 대한 외상매출금 1000달러만큼을 수령한 후에 즉시 원화로 환전하여 보통예금에 입금을 하였습니다. 자, 7월 14일자라면 어떻게 회계 처리할지 한번 해봐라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 7월 1일 날 환율은 1100원이고 7월 14일 날 환율은 1200원이에요. 그럼 오늘이 7월 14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차변에 일단 이거는 보통예금이 일단 들어오니까 들어온다 차변에 보통예금 이렇게 분개하면 되겠죠. 잘 모르겠으면 달러로 먼저 분개하세요. 몇 달러? 1000달러. 그렇죠? 그럼 대변에 뭐가 사라집니까? 예, 외상매출금 사라지죠. 외상매출금, 자산이 감소합니다. 몇 달러? 1000달러가 되겠죠. 1000달러. 맞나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분개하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하면 뭐다? 미국 스타일이죠. 근데 우리는 뭐다? 한국이니까, 예, 한국 돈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럼 이 보통예금은 7월 14일 날 들어왔죠. 그러면 1000달러에다가 곱하기 뭐 7월 14일 날 환율인 1200을 곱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외상매출금은 7월 1일 날 생긴 거니까 7월 1일 날 이미 차변에 분개했죠. 그게 사라지는 거니까 7월 1일 날의 환율을 곱해야 되겠죠. 얼마? 1100원. 그렇죠? 그럼 계산해 볼까요? 자, 보통예금은 1000달러 곱하기, 1000달러, 네, 선생님, 경상도 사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쵸? 1000달러 그러는데, 달러죠. 예. 요즘 TV 보니까 뭐, 그런 것도 있다면서요. 뭐, 101도 있고, 101도 있고, 그쵸? 그런 것도 있다는데. 1, 2, 3, 4도 있고, 1, 2, 3, 4도 있고. 그만할게요. 자, 어쨌간에, 예, 웃자고 한번 얘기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1000달러에서 이제 1200을 곱해야 되겠죠? 얼마? 120만원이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변에 사라지는 외상매출금은 1000달러 곱하기 1100원 곱해가지고 110만원 사라지겠죠. 그쵸? 네. 오케이. 그러면은 대변에 여러분들 10만원만큼이 뭐가 되는 겁니까? 나는 110만원만 받으면 되는데 120만원 들어왔으니까 10만원만큼이 기분이 좋아요. 수익 발생이죠. 대변에 외환 차익으로 분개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고 있죠? 됐습니다. 자, 78번입니다. 단기 매매 차익을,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올품의 주식 1000주 액면가 5,000원을 1000만원에 구입했대요. 액면가 무시하죠? 액면가는 그 자본거래할 때 증자하고 감자할 때만 쓰이는 거지 나머지는 액면가 거의 잘 안 써요. 다 구입한 공정가치예요. 자, 1000만원에 구입하고 매입 수수료 5만원만큼을 포함하여 1,005만원만큼을 현금으로 주었답니다. 자, 일단 들어오는 게 차변에 뭐죠? 단기 매매증권이 들어옵니다. 자, 얼마? 1000만원 구입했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대변에 돈 줘야 돼요. 잠시만요. 조금 올릴게요. 괜찮죠? 조금 올릴게요. 뭐 이거 이렇지? 자, 그러면 이제 돈은 1000만 원에다가 5만 원 더해가지고 얼마? 1,005만 원 주었다는 얘기죠? 그럼 대변에 이제 현금이 나갑니다. 얼마? 1,005만 원. 그러면 차변에 5만 원 모자라죠. 이게 뭐죠? 수수료 준 거니까 수수료 비용으로 분개를 하셔야 됩니다. 얼마? 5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기억나죠? 구입 시의 비용은 구입하는 자산의 원가에다가 포함을 합니다. 하지만 누구? 단기 매매증권은 포함하지 않죠. 그냥 비용 처리하는 겁니다. 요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이거 여러분들 그 전산에 입력할 때 이 수수료 비용은 몇 번대였죠? 900번대 쓴다는 거 잊지 마세요. 900번대. 이게 영업이 아니기 때문에 영업의 비용 쓰는 거죠. 800번대 판매비와 관리비 쓰면 안 돼요. 아차, 얘들 참 거래처 달아줘야 되는데, 그쵸? 얘는 누굽니까? 동화기업이죠. 죄송해요. 지금 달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외상매출금은 거래처가 누굽니까? 하남기업이죠. 자, 전산 분개할 때는 꼭 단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79번 가겠습니다. 자, 전기의 동그라미. 그렇죠. 한번 쳐볼게요. 자, 전기에 대손이 확정되어 대손 충당금과 상계 처리했던 코코상사의 외상매출금 400만원만큼을 회수하여 싱싱은행의 당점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하였답니다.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 이거 돈 떼인 게 들어온 거니까 차변에 보통예금 들어왔다는 건 인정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우리 이거는 인정해야지, 그쵸? 자, 얼마입니까? 400만원이 들어왔네요. 그러면 대변에 이제 이걸 어떻게 분개하느냐? 자, 전기에 떼었죠. 그러면 전기 이전에 떼인 것들은요, 전부 다 대변에 뭐다? 대손 충당금으로 넣어주시면 된다. 얼마? 400만원입니다. 자, 항상 그 작년 이전에 떼었던 돈을 회수하게 되면은요, 대변에 대손 충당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80번입니다. 자, 조금 올리겠습니다. 괜찮죠? 자, 개인 고해림으로부터 차입한 운용자금에 대한 당월의 이자비용 200이 발생하여 원천징수세액 55만원 빼고 나머지 145만원만큼을 보통예금으로 지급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제 해림이라는 사람한테, 그쵸? 돈을 빌렸는데 이자만 준 거예요. 이자만. 그럼 이자를 주게 되면은 차변은 뭐예요? 이자 비용으로 분개하죠. 얼마? 200만원. 알고 있죠? 근데 이걸 이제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세금을 떼고 준 거거든요. 맞죠? 그럼 쌤이 얘기했죠. 소득을 줄 때 세금을 떼게 되면은 대변에 뭘로 분개한다? 예수금으로 분개합니다. 얼마? 15만원. 그럼 나머지는 보통예금을 주었으므로 대변의 보통예금 얼마? 그렇죠. 145만원이 나갑니다. 자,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이 80번 문제 별표 하나 치시고요. 자, 하나만 더 연습해 볼게요. 자, 그럼 내 입장에서는 세금을 뗐으니까 예수금이죠. 그러면은 이 개인 고혜림 씨 있죠. 자, 고혜림 씨 입장에서는 분개를 어떻게 했을까? 자, 조금 올려드릴게요. 괜찮죠? 자, 만약에 고혜림 씨의 입장이라면, 자, 고혜림 씨의 입장이라면 분개를 어떻게 했을까요? 한번 해보세요. 내가 이자 비용이면 고혜림 씨는 대변에 뭐다? 이자 수익이라고 하는 수익이 발생하죠. 얼마? 200만원. 알고 있죠? 근데 혜림 씨는 세금을 떼인 거죠. 그러면 혜림 씨는 뭐예요? 나중에 내야 되는 세금을 미리 떼었으니까 자비는 뭐다? 선납 세금이 되겠죠. 그렇죠? 얼마? 55. 요거 이해되죠? 그리고 만약에 혜림 씨가 보통예금으로 돈 들어왔다면 보통예금 해가지고 얼마? 145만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기억하세요. 내가 예수금이면 상대방은 선납세금이고, 내가 세금을 떼어가지고 선납세금이면 상대방은 예수금이다. 그쵸? 요 내용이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풀었던 문제 중에서 좀 중요한 문제가 있었다면 요 79번도 정말 중요해요. 그렇죠? 달러는 뭐 당연히 중요한 건데 이제 달러는 여러분들 잘하니까 여러분들을 좀 믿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여러분들 1번부터 80번까지 이제 푼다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제 20문제 남았죠? 100제니까. 81번부터는요. 81번부터 이제 100번까지는 이제 결산 이제 분개 있죠. 결산 분개에서 조금 이제 어려워하시는 것들, 자, 그런 부분들을 쌤이 다음 강의부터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 교재 결산 문제 20제를 갖다가 자, 1번부터 끝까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죠.